언젠가 제가 사역을 되게 그만두고 싶어하는 때가 있었어요. 왜냐면 나는 다음 세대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내 능력으로 되지 않고 내 힘으로 되지 않고 내 생각으로 되지 않으니 참 힘들고 어렵더라고요. 그러던 그 어느 날 하나님이 제게 찾아와 주셨어요. 너는 내 힘으로 할래? 아니면 내 힘으로 할래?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주실 때 능력을 많은 사람이, 능력이 많은 사람이 쓰임 받는 게 아니라 능력을 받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것 같아요. 처음부터 되게 잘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역을 처음부터 내가 잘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는 순간 그때부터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이 깨지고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도울 수 있구나라고 매일 느끼는 게 소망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처음 영어 설교를 했던 게 생각이 나요. 처음 영어 설교를 A4지 5장에서 6장으로 준비하고 백인들 앞에서 약 150만 명, 150명 앞에서 설교를 딱 했는데 너무 긴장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In the name of Jesus, Satan get away 이래야 되는데 In the name of Satan, Jesus get away. In the name of Satan, Jesus get away. In the name of Satan, 이 사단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야 물러가라. 이렇게 제가 공포하고 선포해서 많은 사람들이 웃고 제가 설교를 했는데 한 10여 분 하고 끝난 것 같아요. 너무 긴장이 됐던 거죠. 그래서 난 1시간이 지났는데 다 쏘고 내려가니까 목사님이 Are you done? 이래요. 다 끝났냐고. Yes. 그렇게 해버렸거든요. 근데 그러고 나서 어떤 할머니가 이렇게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해요. I've been in the church 85 years. 나는 85년을 교회를 다녔다. And 그리고 나는 85살이다. 그런데 your sermon in my life, your sermon is the worst sermon in my life. 너의 설교가 85년 동안 가장 가장 안 좋은 설교였다. 아, 이 얘기를 딱 듣는데, 아, 난 자질이 없구나. 나는 끝났구나. 나는 할 수가 없구나. 아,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은 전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증거하게 하고 있고, 그리고 여전히 부족하고 또 부족하지만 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능력을 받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능력을 받고 사는 능력이 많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늘 하나님 앞에 능력을 받고 사는 것이 제 삶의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아요. 참 부족합니다. 참 연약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지금 다음 세대 사역을 하고 있다는 여러분들 많이 부족하게 느끼신다면 You are in the right position. 오늘 여러분이 바로 그 장소에 잘 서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습니다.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 첫 번째 잘하는 거 없고, 두 번째 가진 것이 없고, 세 번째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붙잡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사람이 되세요. 기도하고 무릎 꿇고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능력이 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